이 영상을 켜신 분이라면 아마도 일상에 자리 잡은 두려움이나 불안함을 달래고 싶거나 혹은 막연하게라도 내면의 편안함을 찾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딱 삼십 초만 시간을 내어 이 이야기에 담긴 작은 깨달음과 통찰을 함께 따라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이 모든 불안과 공포, 그 근원이 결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그 안에서 스스로를 치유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프랑스에서 공식적인 봉쇄령이 끝나기 전날 많은 이들이 드디어 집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다며 해방감을 느끼는 동시에 바이러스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사실에 복잡한 감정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 단순했던 집에 머무르라는 지침이 해제되자마자 오히려 상황이 더 어려워지는 것이지요. 머릿속에선 이젠 밖으로 나가도 될까? 정말 안전할까? 하는 질문들이 얽히고 설켜 어떤 분들은 밤잠까지 설치며 불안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날 밤에도 비슷한 감정이 찾아왔습니다. 잠자리에 들었을 때 아주 강렬하진 않지만 마음 한구석이 분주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동요가 무엇일까? 하고 스스로 물어보며 숨을 차분히 들이쉬고 내쉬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는 우리 지구촌 곳곳의 공동체가 떠올랐습니다. 모두가 오랜 시간 안전을 이유로 격리되고 봉쇄된 상태에 있다가 이제는 외부 세상으로 다시 나가야만 하는 상황에서 겪을 혼란과 두려움을 함께 느끼는 듯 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죽음을 마주할 가능성을 안고 살아갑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떴다 해서 밤에 무사히 잠자리에 들 수 있다는 보장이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 팬데믹은 전 지구적, 집단적 차원에서 그 사실을 극명하게 드러내 주었습니다. 우리의 일상 앞에 죽음이 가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훨씬 선명해졌으니 말입니다. 그날 밤, 그리고 꿈속에서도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이 몸을 지키려 하고 삶에 매달리려 하는가? 무엇이 이 육신을 나라고 여기고 끝까지 소유하려 드는 걸까? 그런 질문들은 결국 나는 정말 이 몸에 갇힌 독립된 존재인가? 라는 의문으로 이어졌습니다. 만약 이 육신이 흙으로 돌아간다면 내가 사라지는 것일까? 혹은 나는 지구의 한 부분으로 돌아가는 것일까? 사실 우리는 늘 지구로부터 많은 것을 공급받고 그 덕분에 숨을 쉬고 말을 하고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 위를 걷고 있다고 해서 지구와 완전히 분리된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육신의 모든 세포, 뼈, 혈액까지도 지구가 만든 것과 다름없지요. 결국 우리는 매 순간 조금씩 죽음을 향해 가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삶을 얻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 존재하지 않던 세포가 새로 생겨나고 또 어떤 세포는 사라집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사이에 미묘하게 살아있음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 안엔 끊임없는 소멸과 순환이 공존합니다. 과거 어느 스승님께서 우리가 죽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라고 질문하시고 이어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먼저 제대로 알고 있나요? 라고 되물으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기 전에 삶이란 무엇인지, 지금 이 살아 숨쉬는 순간이 어떤 기적인지를 충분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다음 날 새벽 평소보다 일찍 잠에서 깼습니다. 아직 주변이 희미하게 어둑한 새벽이었지요. 그 어스름한 빛 속에서 문득 다섯 살짜리 어린아이가 내 안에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밤중에 깨어난 아이가 사방에 위험이 있을 것만 같아 겁을 먹고 언제 엄마를 불러야 하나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떠오른 겁니다. 경제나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는 막연한 두려움, 팬데믹이 진정되기는 했지만 아직 불확실한 미래가 깔려있다는 공포, 그냥 엄마가 와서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다 괜찮아질 것 같은 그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저는 세상을 알 만큼 알고 용감하게 맞설 수 있다는 어른의 모습도 제 안에 존재함을 느꼈습니다. 그 어른은 혹시라도 이런 겁먹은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드러날까봐 밀어내고 싶어 했습니다. 넌 이제 컸는데 뭐가 무서워서 저렇게 벌벌 떠느냐? 하고 말입니다. 이렇게 머릿속엔 작은 아이와 씩씩한 어른, 두 존재가 동시에 있었습니다. 강한 나가 약한 나를 부정하려 하고 약한 나는 보호자를 찾으려 하는 갈등 구조가 보였지요. 하지만 호흡에 집중하며 그 두 모습을 똑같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미묘하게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약한 나도 강한 나도 결국 다 내 안의 일부일 뿐이니 둘 다 끌어안고 보살펴 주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이 깨달음은 사실 제가 어릴 적 경험했던 또 다른 장면과 맞닿아 있습니다. 중학생 시절 학교 복도에서 갑작스레 어깨를 심하게 맞아본 적이 있는데 가해자는 이미 키와 체격이 훌쩍 큰 동급생이었습니다. 그 순간 받은 충격과 두려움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마치 순식간에 세상이 뒤집히듯 이 학교에선 언제든 나를 공격해오는 이가 나타날 수 있구나라는 공포가 생겨났습니다. 어쩌면 그 아이가 제가 갑자기 바꾼 멋부린 헤어스타일을 보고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걸지도 모르죠. 그 뒤로 저는 아버지에게 털어놓았는데 아버지는 직접 지하실에 샌드백 앞에 데리고 가서 주먹 쓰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 펀치로 싸움을 끝내야 한다라며 코를 정확히 가격하면 피가 많이 나서 상대를 겁주기 좋다고 하시더군요. 사실 저는 피를 보는 것을 극도로 싫어했지만 당시에는 두려움을 없애려면 그 방법밖에 없다고 여겼습니다.
며칠 뒤 그 아이가 또다시 저를 뒤에서 밀어 넘어뜨렸을 때 저는 오래 참았던 분노를 그대로 쏟아냈습니다. 그 아이를 밀쳐내며 책상과 의자가 넘어가고 주변 친구들이 놀라 달아날 정도로 거칠게 반응했지요. 그런데 그 순간 저는 상대방의 눈에서 되레 두려움이 스치는 걸 봤습니다. 나를 겁주던 존재가 갑자기 저를 무서워하고 있다는 사실에 묘하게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나는 내 공포를 떨쳐내려 폭력을 선택했고 그렇게 힘을 과시하자 상대가 제게 두려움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결국 둘 다 두려움을 쥐고 있었던 셈이지요. 이렇듯 두려움은 누구 한 사람 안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거울처럼 비추며 퍼져갑니다. 나를 공격하는 상대방도 본질적으로 같은 불안을 품고 있고 어쩌면 그것을 폭력적 방식으로 발산할 뿐이란 걸 그때 어렴풋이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음이 훗날 제 삶에서 상대를 원망하고 비난하기만 해서는 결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다는 가르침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뉴스나 사회에서 접하는 폭력이나 불공정, 환경 파괴 등도 결국은 밖에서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닌지도 모릅니다. 어른이 되면서 저는 다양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때론 시위에 참여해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정부나 기업, 제도권을 쉽게 비난하면서 그들을 우리 삶의 문제를 야기하는 가해자로 규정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저는 여전히 내가 옳고 저들은 틀렸다는 대립구도 안에 스스로를 가둬놓고 있었던 듯합니다. 무엇을 변화시키려면 누군가를 적으로 삼고 강하게 맞서 싸워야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대결은 끝없이 이어질 뿐 진정한 화해나 치유로 이어지기는 어려웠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마라마러 이야기가 있는데 전통적으로는 모든 탐욕과 갈등, 어둠을 대표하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부처님조차도 수행을 방해하는 마라를 극복했다고 설명하지요. 그런데 어찌 보면 이 마라 역시 우리 마음의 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적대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차 한 잔을 권하며 무슨 일이 있는지 귀 기울여 주어야 할 존재라는 상징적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마라가 밖에서 걸어와도 왜 네가 여기 있느냐? 하고 쫓아내기보다는 차 한잔하고 가라며 맞이하는 것이 부처님의 자세였다는 겁니다. 이는 결국 나를 공격하는 대상 또한 내 안에 있으며 내가 두려워하고 밀어내는 그 속성이 곧 내 안에도 있다는 깨달음의 표현입니다. 저 또한 우리 사회가 야기하는 여러 문제들을 바라볼 때 어느새 똑같이 책임을 돌리고 분노하는 쪽에만 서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대기업이 자원을 마구잡이로 끌어쓰고 정부가 무분별하게 개발을 허용하며 군대가 폭력을 행사하고 우리는 그저 피해자인가? 현실적으로 모두가 일정 부분 가해와 피해를 동시에 담당하는 구조 안에 살고 있습니다. 음식을 먹고 전기를 쓰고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순간 우리는 지구 자원을 축내고 있으니까요. 그것을 결코 면밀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단지 불안과 분노만 커져갈 뿐입니다.
수행이라는 것은 밖에 있는 적을 향해 공격 태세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어린아이와 강인한 어른, 그리고 가해자의 측면까지도 함께 끌어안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나 분노를 없애려 하기보다는 먼저 그것이 존재함을 알아차리고 부드럽게 숨을 고르며 자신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불안이 올라올 때, 그래, 지금 내가 이 불안 때문에 몸이 굳고 심장이 뛰고 있구나. 너무 당연한 일이야. 그렇게 느껴져도 괜찮아 하고 다독여주는 것입니다. 더불어 혼자서만 이 길을 가는 것은 쉽지 않기에 서로 보듬어줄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연대하고 협력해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혼자서 분노나 공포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대신 함께 마음챙김을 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진정한 치유와 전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챙김을 실천하는 깨달은 존재들은 더 이상 누군가를 적으로 돌리거나 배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움에 몸부림치는 그들을 더욱 깊이 바라보고 같이 차 한잔 마시자고 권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즘 팬데믹이 잠잠해지고 사회가 점차 일상으로 복귀하는 단계에 접어들면서 복잡해진 현실에 다시 뛰어들어야 한다는 부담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시점이야말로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던 공포, 불안, 남 탓하려는 습관 등을 가만히 마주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평소 같으면 곧장 바쁘게 움직이느라 지나칠 내면의 문제들을 이제 차분히 들여다보며 과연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고 그 두려움을 어떻게 끌어안을 것인가 질문해 볼 수 있으니까요. 호흡에 집중하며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나는 지구의 일부임을 떠올려 보시길 권합니다. 내가 디디고 선 땅, 부는 바람, 마시는 물 한 모금까지 모두가 나와 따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야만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닌 함께 변화할 길을 모색하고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쉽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보고 배운 것은 힘으로 제압하거나 책임을 전가하거나 도망치기 같은 방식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조금씩이라도 시도를 멈추지 않는다면 내가 두려움 속에만 갇힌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 모두가 잠시 멈추어 돌아보고 호흡하며 서로를 보듬고 함께 걸어가는 길을 모색해야 할 때가 온 듯합니다. 다섯 살의 겁먹은 아이도 씩씩하게 세상을 상대하던 어른의 모습도, 그리고 종종 분노 속에서 남을 탓하던 내 안의 또 다른 자아까지도 모두 존중하며 아무것도 배제하지 않는 포용적인 태도로 말이지요. 그러려면 여전히 부족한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조금씩 나아가야 합니다. 바로 그 여정이 우리 삶을 실제로 풍요롭고 깨어있게 만들어주리라 믿습니다. 결국 무엇을 선택하든 그 근원에는 두려움과 불안, 그리고 연대와 마음챙김이 뒤섞여 있습니다. 두려움은 삶의 한 부분이고 그 자체를 적으로 돌리기보다는 알아차리고 보듬어줄 때 오히려 성장과 깨달음의 밑거름이 됩니다. 이 격동의 시기, 작은 숨결 하나하나에도 깨어있음으로써 더 많은 이들이 눈을 뜨고 행복과 자유를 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의 출발점은 남을 탓하거나 대립하기보다 내 안에 겁에 질린 아이를 차분히 안아주며 우리 함께 나아가자 하고 손을 내미는 바로 그 순간이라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